잠깐만요, 무서워요.
<laughs> 뭐가 무서워? 뭐가 무서워?
아, 숨이 안 쉬어져요.
자, 숨 잘 쉬어지지? 오케이. 가래 끓잖아. 담배 끊어.
아, 담배 아니에요. 저 안 펴요. 저 좋았어요.
그럼 이거 가래가 끓어.
저요? 이거 그냥 일부러 만들어 달라는 건데요?
아, 하지마. 인후염 걸려.
네.
진짜로. 나중에 편도에서 썩은 내 나는 노란 알갱이 나올 거야. 나처럼 돼. 뱃살이 많으니까 이렇게 아픈 거 아니야. 어?
안 말라요.
아플걸? 아플 텐데.
뭐가요?
그래서 여기 아플 텐데 여기.
안 아픈데요?
진짜?
네.
진짜?
네. 진짜 딱히 안 아픈. 아!
아파 안 아파?
아파요.
그치?
네.
그러면 빨리 벗어나야지. 아프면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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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 이게 이게 이렇게 된다고 못 벗어나요.
아프면 빨리 벗어나라고. 하체 힘으로 벗어나. 브릿지 할 수 있잖아.
하, 하체 브릿지.
브릿지? 오케이, thank you.
어, 네네네. 아니 잠깐만, 이런 이런 이런.
브릿지 손이 손이 빠져나왔잖아. 빠져나가 빨리.
잘못된 것 같은데?
고추가 잘못됐다고?
아니 뭐가 좀 잘못된 것 같은데?
빠져나와 빨리.
어, 와, 내 코, 아, 아, 내 코.
맞아.
아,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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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돼, 빨리
오, 이거 하기 전에 빨리 빠져나가. 빠져나가 빨리. 오, 사, 삼, 이.
안 돼. 아, 친구들 잠깐 아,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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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시만, 잠시만, 잠시만.
이쪽도 있잖아.
아, 안 돼.
근데 도복이 새 거리 냄새 많이 안 날 텐데.
냄새 안 돼요?
아, 그래?
아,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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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나, 안 나, 안 나.
괜찮아. 난다며. 빠져나가.
아.
야, 처음부터 다시 할래? 기회를 줄게. 알아? 야, 처음부터 다시 해봐.
아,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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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.
다시 다시. 아. 시작. 아이.
뭐라?
미꾸라기.
어, 뭐야, 이거, 이거 뭐지?